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아이고, 너무 고생하시네. 한번 해볼까요? Let's go! 수성대학교 소리 질러!
제깍 둥근 시계 우리 눈치 보고 멋진 얼음 씹어대는 꿈만 보는 너 난 또 찌릿찌릿 얄미워도 좋은 걸 왜 저럴까 진짜 너 달고 핑크빛 로맨스 두근두 설레던데 우리 저 앞이 가질 거야 내 모든 지들이 서로 남 같은 건 약속 나 그대로 상처투성이야 이러다 나 죽어 우리 네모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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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네모
너 가만히 있어봐. 이건 뭔데?
잘자 일어났다 먹었어. 텅 빈 저녁 심술은 잔뜩 가득해. 채는 채 정글화면같이 우리 사이 정말 어둡고 깜깜해. 얄미워도 살짝 한 번만 살짝 어지는 건 싫다고. 선명한 가질 거야 내 모든 지들이 서로 남 같은 건 약속 나 그대로 상처투성이야 이러다 나 죽어. 우리 네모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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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죽박죽 쏟아진 내 몸 어떻게 해야 해요? 이랬다 저랬다 흔들려봐도 잠깐 끝내기 싫은데? 먼저 숨을 내 나도 널 좋아해. 지금이나 그대로 끝이야 내가 놔줄게. 넌 나의 선물이니까. 수성대 가자! 네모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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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네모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나입니다. 와, 비가 진짜 엄청 많이 오네요. 여러분 홀딱 젖으셨죠? 아이고 어떡해. 감기 걸리면 안 되는데 그쵸? 아이고 만병통치약이라고? 고마워 고마워. 저 이거 모니터가 하나도 안 되는데 뭐 여기 올려주세요. 여러분 고마워요 와줘서. 아이고 아침부터 엄청 고생 많이 하셨죠? 어떡해. 안 힘들어요? 많이 기다렸죠? 아이고 저 대학 축제 이렇게 많이 해봤는데 역대급인 것 같아요. 진짜 역대급 비가 제일 많이 오는데 여러분 괜찮으시죠? 안 추워요? 추워요. <laughs> 오늘 너무 추우니까 제가 여러분 이 무대로 아주 뜨겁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좋았어. 모니터 하나도 안 되는데. 오케이. 자, 여러분 다음 무대는 뭐라고? 그랬어. 고마워. 아이고 홀딱 젖어가지고 어떡해. 여러분 다음 무대는 또 이제 열심히 준비한 다음 무대는 Good Morning이라는 노래예요. 이 노래는 여러분들의 도움이 살짝 필요한데 괜찮으시겠어요? 오케이. 오, 이거 마이크 주시면 안 되는데 이거. 여러분 다음 무대는 Good Morning이라는 곡인데 사비에 여러분들이 선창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괜찮으세요? 네. 연습 한번 해볼게요. 가사는 Sun's up, What's up 이렇게 두 개예요. 뭐라고요? 어우, 그냥 우리 대구 지구미들 똑똑하네 그냥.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뭐라고요? 맞아요. 이제 타이밍만 알려드릴게요. 타이밍은 사비에 It's another day, sun's up, sun's up, what's up, what's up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되게 쉽죠? 자, 한번 연습해볼게요. It's another day, sun's up, what's up. 오! 여기는 하나도 안 헤매. 다시 한번 연습해볼게요. It's another day, sun's up, what's up. 좋아. 바로 이 분이 이어서 해보도록 할 텐데요. 제가 이거 문제가 있어가지고 이거 한 번만 갈고 갈게요. 안 돼, 안 돼. 그냥 할게요. 자, 준비되셨죠? 자, Good Morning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터져버리는 물결 어젯밤에도 나를 휩쓸고 갔지. 어줍기는 뭘 어째. 해는 떴고 오늘을 맞이하지 뭐. 날 기다려. 어디에도 깨질 go. I gotta run it, run it, run it, run it on you. 날 스쳐가는 questions. 어젯밤에 꿈인 걸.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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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하지 말고 고개를 들어. 자, 뭐라고요? Sun's up, what's up? 확실한 건 good morning. We don't need to think about another day. 어제로 let go. 내일은 내일. 한 번 더 뭐라고요? Sun's up, what's up? 안녕. 길을 잃어버린 highway. Maybe 어디로 해야 할지 고민하네. 태양이 빛나는 곳, that's my way. 뛰지 않아도 alright. I can do it in your mind. Can you feel it? It's gonna be perfect day. 날 스쳐가는 questions. 내일의 나를 믿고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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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하지 말고 한 번 더 뭐라고? Sun's up, what's up? 확실한 건 good morning. We don't need to think about another day. 어제로 let go. 내일은 내일 뭐라고 다시? Sun's up, what's up? 지금이 잘한다. 어젯밤 눈물 젖은 지우고 벌써 네가 말해. 좋은 아침이야 오늘 하루만큼 겁먹을 것도 없어 baby. 저 하늘을 봐. Another day. 확실한 건 good morning. We don't need to think about another day. 어제로 let go. 내일은 내일 생각할래. Sun's up, what's up? 구성대 간다.
여러분! 북한 달아오르셨죠? 이제 엄청 춥지 않죠? 춥죠? <laughs> 어떡해, 안 힘들어요? 뭐라고? 괜찮아? <laughs> 아이고, 내일 감기 걸리면 안 될 텐데, 그쵸? 아, 괜찮아요. <laughs> 되게 쿨하시다, 다들. 엄청 쿨하시다. 몇 시부터 와서 기다리셨어요? 어제요? 12시? 6시? 아이고, 어떻게 6시부터 이렇게 비 맞은 거야? 수업 끝나자마자 왔어요. 아이고, 어떡하냐, 미안해서. 잠깐만. 잠깐만요.
네, 그러면 더 멋진 무대를 위해서 우리 인이어 교체만 빨리 합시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잠시 비 맞지 마시고, 네, 인이어 교체만 바로 하고 여러분과 함께 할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함께 아는 노래 함께 불러주시고 소통해 주실 거죠? 몇 곡 안 남았어요. 더 뜨겁게 함께 해주실 거죠? 좋습니다. 여러분께 더 멋진 무대를 위해서 또 인이어 체크 좀 하고 있고 음향 체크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여러분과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 인이어 지금 바꿨거든요? 네! 이제 더 잘 부를 수 있어요. 아이고, 귀가 억수로 부서지네, 그냥. 그랬어요. 여러분! 이제 다음 곡은 좀 이 비랑 좀 잘 어울리는 잔잔바리한 그런 노래예요. 괜찮으세요? 네! Love War라는 곡인데 원래는 비가 와서 못 내려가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여러분들 비 맞고 있는 모습 보니까 내려가야겠어요. 다음 곡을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ove War 음악 주세요. 안녕 여러분.
I just didn't wanna fight you. 너랑은 이러기 싫었지. 둘이 맞추고 살다고 이제 너를 죽이듯이 바라보는 너. 이렇게 날 밀고 있으면 그럼 일이 다 해결되나. 어디에 말씀을 해봐. 넌 난 안 되는 어이없는 이 상황들 대체 뭔데? 칼보다 더 날카로운 말로 네가 상처밖에 없네. 말이 쉽지 너의 행동 하나하나 말이 안 되는데 이건 모두가 주는 게임. Okay. You used to be my lover, 이젠 우리 사이 lover. 차가워진 표정도 가시박힌 말들도 너는 나의 lover, 근데 우린 매일 over. 사랑하긴 하는데 근데 왜 자꾸 왜 over. It's over, it's over. I'm so over, I'm over. It's over, it's over. I'm so over. Stop this, 이제 그만. 더는 듣고 싶지 않아 난. 누가 맞고 누가 틀린지 그런 얘기가 아니야. 너와 내가 주인공인 이야기의 끝이 이 모양 이 꼴이란 게 그게 더 화가 나 baby. Why do we do this? 돌아서면 끝인데 It's over, yeah. 그만하자 한마디면 끝이 나는데 그 말은 누가 하는데 yeah. 나를 떠난다는 그 생각에 이제 놓아줄게 아프게. 지나간 추억도 의미 없는 그 시간도 사랑하지만 나 Gonna end this 차가워진 표정도 가시박힌 말들도 너는 나의 lover, 근데 우린 매일 over. 사랑하긴 하는데 근데 왜 자꾸 왜 over. It's over, it's over. I'm so over, over. It's over, it's over. I'm so over, yes over.
여러분! 노래 좋죠? 비랑 되게 잘 어울리죠? 저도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요. 어떡해. 어떡해. <laughs> 오늘 너무 와줘서 고마워요. 이렇게 비도 오는데 집도 안 가고, 그쵸? 괜찮아요? 아유, 내가 안 괜찮아서 그래. 그냥. 밥 먹었죠. 휴게소에서 맛있게 먹었어요, 그냥. 그래서 닭꼬치 먹었어요.
여러분 저기도 맛있는 거 많은데 많이 먹었어요? 네! 오늘 축제 재밌게 즐겼어요? 네! 다행이다 그냥. 그래요. 다 보여요. 고마워요. 어떻게 이렇게 홀딱 젖어가지고 어떻게 할 거야. <laughs> 마음이 아파요. <laughs> 오늘도 이렇게 즐겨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아, 오늘도 시간이 너무 빨리 가죠? 벌써 마지막 곡을 할 시간이 왔어요, 여러분. 네, 또 마지막 곡인 만큼 마지막 곡은 여러분들이 같이 재밌게 불러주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아요. 한번 연습 한번 해볼까요? When I say hey, I'm gonna make it. 야, 너무 잘한다. 또 저기만 안 하네. And I say hey, I'm gonna make it. 이 좋다. SMILEY 여러분 준비되셨죠? 즐길 준비 되셨어요? 네! SMILEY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울지마 울지마 어린아이같이 웃는 게 웃는 게 이기는 거라고. You're so cute, you're so dumb. 네가 하는 말이 오늘따라 듣기 싫어. 하늘을 한번 쳐다보고 내가 꾹 참고 맘을 다잡고 내게 밝게 웃어줄게. And I say hey, I'm gonna make you smile, smile, smile away. 예쁘게 웃고 넘겨버릴래. Just smile away, just smile away. 아픔 슬픔 외로움 잊게. I say hey, I never wanna cry, cry, cry all day. 갑자기 눈물이 차오를 때 just smile away, just smile away. 안녕이라 말할래 with my smiley face. 네 웃을 때 빼고 내 꼬리는 chillin'. 나빠야지 사랑이지 너무 뭐해. 귀엽고 예쁘면 장땡이냐. 근데 널 보고 있으니까 기분이 안 좋네. 삐뚤어진 성격 모두 날 겁내.
아주 그냥 확 그냥 세상에. 그렇지.
날 무장해제. 친구가 될 수 있을까 우리 둘이. 꾹 참고 맘을 다잡고 내게 밝게 웃어줄게. And I say hey, I'm gonna make you smile, smile, smile away. 예쁘게 웃고 넘겨버릴래. Just smile away, just smile away. 아픔 슬픔 외로움 잊게. I say hey, I never wanna cry, cry, cry all day. 갑자기 눈물이 차오를 Just smile away, just smile away. 안녕이라 말할래 with my smile. 사실 나의 맘속은 그게 아닌데 웃어넘기기엔 난 너무 행복해. 세상 환히 웃고 있는 내게 미친 세상은 날 미쳤다게. I don't care, I don't care what you say, yeah. 한번 사는 내 삶은 SMILEY. Even it's lonely and dark, yeah. And I
자, 마지막이죠. 수성대 소리 질러!
예쁘게 웃고 넘겨버릴래. Just smile away, just smile away. 아픔 슬픔 외로움 잊게 I say hey, I never wanna cry all day. 갑자기 눈물이 차오를 때 Just smile away, just smile away. 안녕이라 말할래 with my face.
안녕 여러분, 와줘서 고마워. 바이바이.